안녕하세요. 후포츠 아나운서 이유진입니다. 1위를 향한 치열한 싸움이 펼쳐질 오늘, 저는 지금 SK나이츠와 현대모비스 경기가 펼쳐질 잠실 학생체육관에 나와 있는데요. 과연 1.5점 차 경기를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? 현대모비스 팬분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1위를 지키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 펼쳐질 오늘, 과연 현대모비스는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옆에 계신 현대모비스 팬분과 한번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대모비스 팬 이서우입니다.
네, 저도 현대모비스 팬 이윤지입니다.
네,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현대모비스 팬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혹시 얼마나 우리 현대모비스 응원하셨을까요?
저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정말 오랫동안 또 응원을 해주셨는데 최근 또 2위를 지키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.
네.
최근 경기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?
최근에 정관장전에서 좀 부진해서 마음이 아팠지만, 함지훈 데이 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, 네, 또 오늘 경기 1위 쟁탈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해서요.
네,
네, 현장에 응원하러 왔습니다.
최근 경기 중에 이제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은 아무래도 모비스가 잘하고 있는 수비 부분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난 시즌에 비해서 수비에서 실점이 조금 나지 않는 것 같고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비스가 상당히 턴오버가 또 많은 구단으로 유명하잖아요. 약간 가슴 아픈 소리긴 하지만. 네, 그런데 이제 턴오버 같은 경우에도 지난 시즌에 비해서 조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좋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도 동의하는 바이고, 작년 시즌 초반에는 그 주전 선수들이 부상이 좀 많았는데, 이제 올해는 시즌 초반부터 주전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잘 경기를 뛰고 있어서 이것도 성적에 좋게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말씀해 주셨던 것 덕분에 지금 1위인 SK나이츠랑도 1.5점 차밖에 나지 않습니다. 오늘 경기 정말 치열할 것 같은데 어떻게 예상하실까요?
정말 치열하게 싸우다가 모비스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저희도 적은 점수차라도 꾸역승도 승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저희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74대 80으로 모비스가 승리할 걸로 예상합니다.
오, 아주 치열한 치열한 승리를 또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. 최근 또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또 연승이 끊기긴 했지만 다시 2연승으로 또 이어나가면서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너무 모든 선수를 잘해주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잘해주는 좀 복덩이 같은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?
우선 클러치에 강한 남자 이우석 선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새롭게 떠오르는 클러치에 강한 남자 박무빈 선수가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.
와, 사인까지 지금 또 받으셔가지고 응원하러 오셨습니다.
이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현대모비스의 가장 복덩이 같은 선수는 아무래도 지난 겨울에 같이 합류해줬던 우리 8번 미구엘 옥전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에서도 이제 좀 더 좋은 모습 같이 보여주시면서 지금도 계속 잘하고 있었지만 좀 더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이번 신인왕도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는 이우석 선수를 뽑고 싶은데요. 이 유니폼도 제가 들고 온 거고요. 네, 이우석 선수는 지금 현재 국내 선수 중에 거의 출전 시간 탑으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꾸준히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오늘도 그렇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줄 게 기대가 됩니다. 네.
맞아요. 최근에 또 이우석 데이가 있을 정도로 너무 잘해주고 있는 선수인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모든 선수가 잘해주고 그렇게 매 경기마다 참여를 해줘서 사실 체력 부분도 좀 걱정이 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앞으로 많은 경기가 남아있는 만큼 좀 바라는 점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점이 좀 있을까요?
사실 이제 체력 부분에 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모비스가 또 훈련이 많이 빡센 구단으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이미 비시즌에 많이 단련이 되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잘 해내실 것 같고요. 한 가지 바라는 거는 이제 감독님께 바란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승우 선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승우 선수도 이제 이우석 선수와 비슷한 롤을 해낼 수 있는 선수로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가끔 경기를 보다 보면 이제 신민석 선수와 이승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출전 시간 분배를 조금 안 해주신 경향이 살짝 보여요. 네, 그래서 그 부분도 잘 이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네, 저도 로테이션 관해서 또 하나 부탁을 드리자면은 함지훈 선수님이 들어오면 너무 잘하고 너무 저희도 마음이 놓이지만 너무 힘들어 보이실 때가 있어가지고 저희 depth가 굉장히 좋은 팀이다 보니까 그런 점을 활용을 해서 로테이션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독님 사랑합니다. 네.
우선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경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점수차 많이 나도 포기하지 않고 뒤집는 게 모비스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끝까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, 이 진심 어린 말씀이 저를 약간 감동시켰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또 승리하고 1위 가야 되잖아요.
네.
SK나이츠를 향한 견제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모비스가 원정에 강하기 때문에 원정 모비스라고 불리는데요. 오늘도 그 매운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기사단 해치우러 조동천에 갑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
좋은데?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떡하죠? 현대모비스 화이팅! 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인터뷰 재밌게 보셨나요? 여러분들은 1위의 주인공 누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희 KBL은 앞으로도 계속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저희 후포츠도 재밌는 콘텐츠도 계속 올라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안녕!